아니 좀, 아유 좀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네가 찍어 얼른. 네가 나가 찍을까? 이리 줘봐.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나 찍을게. 이거 왜?
야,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여수 41분 상관없잖아, 이 정도는.
야, 아이 다. 야, 그때 뭐 요트 탔는데 그 아가씨한테도 시켰는데 뭐.
아까 이거만 해도 그만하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오히려.
아, 가만 있어봐. 형님들, 동생들, 딱 화이팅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저 선생님 구호 아래. 여수고 41에 화이팅이니까요. 아이, 선생님 가운데 쓰시고.
아니 그냥 선생님 하십시오. 그냥 이거만 하고 갈게요. 아, 그거까지 필요 없고 우리는 자체적으로 하는 거니까.
아, 그래. 니도 이리 와, 그러면. 니도 이리 와. 니도 이거 카메라 이거 사진 찍어, 사진.
야, 씨, 이건 아니야.
빨리 해, 할 때 좀. 생색 낼 때는 내야지. 니 이거 찍을 줄 아냐, 모르냐.
나가 네가 찍어갖고 보내줄게.
그래, 니가 찍어, 찍어. 선생님 좀, 아, 예, 좀만 더.
화이팅만 하면 됩니까?
예.
아유, 한 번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예, 현철이. 옆으로. 니 키가 커서 안 보여, 다른 사람들. 예.
예.
여수고 41에 화이팅 한마디만 해주세요. 여수고 41에 화이팅하고, 화이팅, 화이팅. 아시겠죠?
자, 그만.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누가 선창을 하시랍니까? 가운데 빨간 티 입은 멋진 형님께서.
우리 쫑 아저씨가 해줄까요? 네?
그만하자. 동혁아, 이건 아니야.
예, 그럼 하나 화이팅 한번 제 말 따라해 주세요.
화이팅만 해.
여수고 41에 화이팅!
여수고 41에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됐죠? 이제 준비 됐습니다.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여수고 41에 화이팅!
이건 아니다, 진짜 동혁아. 이건.